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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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안 탄압 저지 및 민주수호 제주대책위원회가 현직 판사에 대한 공수처 고발을 예고했습니다. 고발 대상은 제주지법 형사부 항소심 재판을 맡은 A 부장판사. A 판사가 선고하기 전 방청인들과 피고인 등을 향해 아무 말도 하지 말라, 한숨도 탄식도 하지 말라, 이를 어길 시 구속하겠다고 했다고 고발인 측은 주장합니다.
대한민국 법정에서 있을 수 있는지 저 영화에서 볼 때도 이런 건 못 봤습니다.
관련법상 법정 내 질서 유지를 위해 재판장은 필요한 명령을 내릴 수 있고, 이러한 명령을 따르지 않거나 폭언이나 소란으로 재판을 방해한 경우 구치소 등에 가두는 감치도 가능합니다. 하지만 피고인 측 변호인은 판사의 과도한 질서 유지권 행사 역시 직권남용이라고 주장합니다. 제주지방법원은 A 판사의 공수처 고발과 관련해 개별 재판 사안에 대해 언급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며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고, 해당 재판부도 대외적으로 밝힐 입장은 없다고 전했습니다.